안녕. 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. 오늘은 능소화꽃 그림을 감상하면서 먼저 감상하고 영상하겠습니다. 아, 능소화꽃을 좀 그려봤는데요. 어, 유화는 오래 마르고 그래서 화면에 여러분과 같이 그림을 그리면서 하기에는 좀 번거롭고 어려움이 있습니다. 말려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제가 요새 능소화가 많이 폈길래 한번 그려봤습니다. 어, 이렇게라도 감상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. 예. 하늘을 향하여. 예, 나리꽃도 하늘을 향하여. 예, 마을이 보이는 솟대도, 솟대 가족들도 예, 모두가 하늘을 향해서 어, 능소화 꽃도, 능소화 몽우리, 활짝 핀 꽃 모두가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있습니다. 꿈 어디서 오는가? 저는 촉촉한 대지에서, 높은 하늘에서, 여행 중에서, 일상 회복 중에서, 친구의 고운 말에서, 저는 이렇게 소소한 일에서 어, 꿈을 찾고 또 행복을 어, 즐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디에서 꿈을 찾는지요? 그리고 어디에서 꿈이 오는지요? <laughs> 좀 궁금하군요. 오늘은 보랏빛 소원이라는 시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제가 이 시를 읽고 많은 그 공감을 얻고 어, 참 마음에 와닿는, 마음을 울리는 시였습니다. 병원 옥상, 갈라진 틈 비집고 피어올린 꽃, 맑은 미소로 청하는 보랏빛 소원. 틈새 흙 기름질 리 없지만, 물 고일 리 없지만, 빗줄기 스며들 리 없지만, 바람 앞에 꼿꼿이 세운 몸 들려주는 꽃, 생명의 속삭임. 옥상문 따고 올라오는 환자 있거든. 희망 잊지 말라는 메시지 보랏빛 소원. 네, 이태규 시집에서 그러면 중에서 있는 시입니다. 여러분은 어떠셨어요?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 네.
보랏빛 소원. 남자분인데 시를 참 곰살스럽게 썼어요. 그리고 솔직 담백하게 제 마음을 올렸습니다. 아, 여러분 당신을 응원합니다. 힘내세요. 댓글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. 어, 주, 꿈꾸는 마을이네요. 맘, 꿈이 있다면 희망도 있겠죠. 숲, 유토피아 같은 그곳, 능소화, 자연의 조형물이 어우러진 마당, 앞으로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화, 하늘을 향한 꿈 좋아요. 네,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오늘 영상은 마지막으로 그림 한 번 더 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음, 여러분 정말 여러분 당신을 응원합니다. 음, 잘 보이시는지요? 아직 덜 말라서 약간 번득번득해서요. 어, 화면이 좀, 음, 뭐라 그럴까요? 그 반사된다고 할까요? 예, 아직 유화라서 기름이 덜 말랐습니다. 앞으로 더 완성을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 안녕. 또 만나요.